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웨국입니다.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찍고 있죠. 여러분, 오늘 여기 city 쪽에 왔는데요. 그 브리즈번 city 쪽에 왔는데, 와, 여기 진짜 완전 거대한 느낌 들어요. 근데 어제 말하는 것처럼 저 그 어떤 영업회사에 그 전화해 봐가지고 혹시 오늘 면접 볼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오늘 city 쪽에 왔습니다. 예. 그 면접 시간은 10시 15분인데 지금 9시 45분이라서 조금 기다려야 되지만 조금 있다가 저 빌딩, 딱 저 빌딩에 들어가서 면접 보러 갈 겁니다. 저는 지금 호주에서 월비자 하러 왔는데, 그래도 물론 뭐 약간 알바 아니면 뭐 이렇게 다른 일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근데 뭐 이런 일도 구한 와중에 약간 조금 다른 일, 약간 미국에서 많이 했던 일도 구하려고 그래서 여기 영업회사 하나 있어가지고 저한테 왔으니까 뭐 한번 면접 보러 가면 됐지 뭐 생각했습니다. 뽑을지 안 뽑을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근데 뭐 일단은 면접 보러 가는 거 재밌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정장 입으면서, 와, 근데 첫 번째 느꼈던 게 여기 사람이 너무 없어요. 뭔가 여기 city라도 여기 그 빌딩들은 너무너무 예쁘고 엄청 거대하고, 여기 막 강아지 위해서 만든 공원도 있고, 여기 막 근데 사람 많이 없어요. 저 너무 서울 익숙돼 있어서 잘 모르겠지만, 근데 일단 사람 좀 없다는 게 너무 익숙되지 않은 느낌이거든요. 뭔가 좀 여기 사람 많아야 되는 그런 느낌 들긴 들어요. 지금도 막 출퇴근 시간이니까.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은 줄 알았는데 진짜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자 여러분, 그 면접 한 15분 뒤에 시작할 건데, 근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여기 울월스? 여기 마트 중에 하나는 울월스라고 하고, 여기 소세지 롤 하나 사고, 그다음에 신기하게 생긴 무슨 초콜릿 에너지 음료수 하나, 이렇게 세 가지 샀는데 이게 9.5불 정도 나왔어요. 신기하죠? 아이고, 안녕. 여기 엄청 귀여운 강아지 두 마리 있어요. 아, 지금 세 마리 있네. <laughs> 안녕. 저 뉴욕 3개월 동안 살았는데 뭔가 뉴욕에서 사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요. 사람들은 다 막 밖에서 먹고 카페도 방문하고 막 출근하러 가는 거예요.
진짜 맛있다. 뭔가 소시지 빵? 자, 여러분, 첫 번째 면접 끝났습니다. 예, 딱 거기에서 회사랑 지금 면접 봤는데요. 영업 회사인데 뭐 이것저것 서비스 되게 많이 파는 회사라서 거기에서 뭐 데런라고 하는 사람 만났는데 거기 일한 지 5년 됐다고 해가지고 저랑 그 면접 봤어요. 저 어떤 경험 있는지, 한국에서 어떤 일 했는지, 미국에서 어떤 일 했는지, 그리고 어떤 뭐 일반적으로 어떤 경험 있었는지 이런 질문들은 다 물어봤는데 결국에는 뭐 데런이 저한테 되게 흥미롭고 재밌고 활발하고 에너지 많은 사람이라고 해가지고 두 번째 인터뷰도 지금 신청해가지고 그거 지금 오늘은 금요일인데 월요일부터 진짜 거기 필드 테스트라고 거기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일하는지 저 직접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월요일 때는 그 영업원 두 명이랑 같이 진짜 실제 일하러 갈 겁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 두 번째 면접 통과하면 거기 채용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지금은 브리즈번 시티 쪽에 있으니까 여기 브리즈번 강 어디 쪽 있을까요? 아마 이쪽으로 가서 강 있었던 것 같던데 뭐 일단 강 찾아서 뭐 커피나 음료수나 먹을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기 그늘에서 다른 일자리들 구하는 중인데요. 뭐 다음 주 월요일에 그 두 번째 면접 있다고 그러는데 뭐 혹시나 그 일자리 잘 안 되는지 아니면 제가 막 마음에 안 드는지 지금 이것저것 일자리 구하는 중인데요. 호주에서 제가 느꼈던 게 Indeed랑 Seek라는 어플들 제일 나아요. 그래서 그 컴퓨터로 계속 지원했는데 근데 폰으로 지원하면 너 훨씬 빠르고 그냥 바로 이렇게 지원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뭐 어쨌든 지금 이곳저곳 일자리 한 10개 정도. 그래서 제발 전화 좀 왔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은 주변에 그 문구점 하나 있는데 프린터 할 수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이력서 뽑아서 뭐 이렇게 직접 일자리 구하러 가야 되죠. 뭐 일단은 인터넷에서 지원하는 거 시도해보고 어떻게 될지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지금은 여기 브리즈번 강 보고 있는데요. 저 오늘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저 오늘 여기 페리 한번 다 보고 싶은데 저 브리즈번에 가기 전에 뭐 페리 타는 게 너무 특별하다고 들었고 그리고 막 처음 타는 사람들 막 멀미 난다고 그랬는데 저 멀미 되게 잘 나는 사람이거든요. 만약에 제가 그 브리즈번 페리 타면 멀미 날지 안 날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고 그리고 한 번 더 경험해보고 싶죠. 그 스웨덴 예테보리에서 이런 페리도 있거든요. 어렸을 때 뭐 탄 적 있는데 근데 여기 브리즈번 뭔가 버스 탈듯이 기차 탈듯이 사람들은 이런 페리 되게 많이 타요. 근데 뭐 브리즈번에 방문하신 분들 다 알고 계실 텐데 <laughs> 페리 타는 게 엄청 흔한 일이지만 처음 방문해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디 탑승할 수 있는지 한번 좀 확인해보고 나중에 한번 타려고요. 후어! Hello, this is Henry speaking. Oh, very nice. Doing fine. Sure. Yeah, I think he told me that I'm supposed to go with some of the sales representatives to the actual field and just check it out. That's correct, yeah. Okay, thank you so much. Really appreciate it. <laughs> Thank you. 자, 아까 전에 거기 면접 봤던 회사가 그 두 번째 인터뷰 저한테 전화해서 confirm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월요일 9시 30분에 두 번째 인터뷰 4시간, 4시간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근데 뭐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여러분 지금 페리 타러 가는 중입니다. 예. 지금 여기 그 테네리페라는 그 정류장에 왔는데요. 예, 여기 테네리페라고 하고 여기 딱 페리 탈 수 있다는 말이죠. 아, 근데 지금 바람 너무 많이 부는 거예요. 저의 목소리 제대로 들릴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와, 근데 한국에서 그 빔라는 그런 총기 스쿠터 되게 되게 많잖아요. 여기도 호주에서 그런 거 너무 유명하나 봐요. 근데 한국과 달리 여기 그 헬멧도 있잖아요. 그 헬멧이랑 스쿠터 다 이렇게 같이 있는데 와, 근데 여기 진짜 예쁘더라고요. 와, 와, 진짜 여기 미친 거 아닌가요? 딱 이쪽으로 가서 페리 탈 수 있다는 말이죠.
Hey, mate, how are you?
Hello there. It's my first time taking the ferry. Like, you guys take go-karts?
Yeah. Yeah.
Cool. Awesome.
Where would you like to go?
I don't know. Just one stop. <laughs> 여기 안에서 앉을 수도 있고 이렇게 안에서 그 다음에 밖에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와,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고 여러분. 저 페리 타고 있습니다. 와, 와, 예쁘다 여러분 진짜. 와, 저 한 정거장만 가기로 했는데 That was awesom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No worries. See you on the way back.
Yep. 와, 진짜 대박이었어요. 이렇게 페리 타는 게 엄청 짧게 타도 뭔가 좀 놀이기구 타는 것처럼 느꼈어요. 진짜 한 정거장만 타고 싶은 이유가 멀미할까봐 걱정돼서 진짜 짧게만 탔는데 와, 너무 재밌더라고요. 와, 호주에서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재밌게 출퇴근하면 와, 저 맨날 일하러 가고 싶어요. <laughs> 아, 여기 작은 카페도 있네요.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지금은 다시 페리 탈 건데요. 그 호주에서 그 브리즈번에서 인공 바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브리즈번 페리 뱅크라는 정류장에 갈 건데요. 한 40분 정도 걸려요. 근데 버스 말고 진짜 페리 탈 거예요. 오, 이번에 사람 훨씬 많아요. 와, 너무 예쁘다 여러분. 와, 저는 맨날 이렇게 타고 싶어요. 와, 그 이름은 스트리트 비치라고 일단 그 인공바다이라 가지고 진짜 인생에 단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진짜. 아까 전에 그 페리 타고, 아니 너무 진짜 신기한 게 브리즈번에서 이렇게 그냥 페리 타고 내려서 갑자기 진짜 완전 다르게 생긴 곳 이렇게 도착했어요. 진짜 여기 뭔가 숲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신기합니다. 아니 그냥 내가 진짜 느꼈던 게 브리즈번에서 사람들은 너무 평화스럽다. 다들 그냥 앉아 있으면서 아무것도 안 하거나 책 읽거나 좀 이렇게 느리게 움직여요. 사람들은 다 막 여유가 있다는 게 분명히 느껴요. 막 미소 치면서 웃으면서 좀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누가 막 스트레스 안 받고 누가 소리 지르지도 않고 누가 계속 막 경적 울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너무 스트레스 없이 여유롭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그 어머니랑 얘기했는데 그 브리즈번 진짜 스웨덴이랑 캘리포니아 합친 나라인 것 같아요. 그 여기 건조양식이랑 여기 인도랑 약간 건물들 자동차들 다 그냥 캘리포니아처럼 생기는데 뭔가 사람들은 할 게 있지만 아무리 할 게 있어도 그냥 천천히 하는 거예요. 천천히.
와, 천천히 얘기하는 거 와중에 갑자기 인공바다에 왔습니다. 와, 여러분 진짜 신기합니다. 와, 인공바다 진짜 인생에 처음 보는 거예요. 아니, 이런데 있었나? 엄청 큰 수영장처럼 보이는데. 헐. 아니, 진짜 바다이네. 아니, 내가 그냥 인공바다라고 생각했지만 근데 진짜 모래 있더라고요. 와, 신기하다. 여러분 보시죠. 거기 뒤에서 사람들은 모래석에 놀고 있어요. 여기도 유튜버 있습니다. 아니면 뭐 라이브 스트리밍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재밌다. 와, 여러분 진짜 인공바다. 허. 와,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다음에 여러분, 여기 인공바다 바로 옆에 그 Ben & Jerry's 라는 아이스크림 가게 있는데 미국에서 많이 갔었거든요. 거기에서 살았을 때 날씨 어느 정도 좋으니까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야겠다. 와, 근데 종류가 너무 많아요. 뭐 바닐라이랑 추로스랑 그 딸기랑. <gasps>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Can I have the regular scoop? With the chocolate fudge brownie and the Tonito. Yes.
Perfect. Thank you.
Okay, thank you so much. Appreciate it. 여러분, 맛있겠다. 여러분, 이 아주 큰 아이스크림 9.5불이었는데 나쁘지 않아요. 뭐 배스킨로빈스랑 비교하면 이만큼 아이스크림 한 6,000원 정도 될 것 같은데 호주 불로 치면 7불 정도? 그래서 한 1,500 차이 정도 나는 것 같아요. 와, 와, 대박. 대박. 아니, 질적으로 이 아이스크림 뭐야? 배스킨 로빈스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맛있어요. 브라우니, 초코 아이스크림, 단콤 버터. 와, 애기처럼 느껴요.
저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 스웨덴이랑 미국에서 이거 판매 되게 잘해요. 이거 좀 바가지 요금 좀 냈던 것 같은데 여기 호주에서 큰 마트 여러 개 있잖아요. 막 약간 울월스랑 그 다른 그런 큰 마트 되게 많은데 근데 이런 편의점 같은 가게들 약간 조금 바가지 요금 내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 아무리 커도 5불? 아, 낼만한 가격인가 모르겠어요. 근데 맛은 역시 너무 맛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like하고 구독하고 그 다음에 봅시다, 여러분. 후아!